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전남의 청소년들이 평화와 통일의 상징인 임진각을 찾아 그 시절 만세 함성을 재현하는 공연을 펼쳤습니다. 책에서 만난 독립운동가로 변신한 아이들은 잊지 못할 체험을 통해 평화의 중요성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가장 두려운 적은 자기 속에 있으니 늘 마음 다스리고 단련해서 부디 빛나는 결의의 땅 만들어 가야 하네.
홍범도부터 남도의병의 상징 고광순까지 대표 독립운동가들의 외침이 광장에 울려 퍼집니다. 그 시절 선조들이 저항했던 것처럼 소년들은 피로 쓴 태극기를 힘차게 흔들어 보입니다. 이윽고 중앙에 대형 한반도기가 펼쳐지며 나라를 되찾았음이 선포됩니다. 전남 학생들이 독서인문학교 활동을 통해 접한 항일 무장투쟁 소설 범도를 바탕으로 펼쳐낸 공연입니다.
좀 그 책을 읽으면서 좀 배웠던 내용, 홍범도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라는 거를 좀 되새기면서 내가 홍범도가 된 것처럼 연기하게 된.
한복을 입은 소녀들도 둥글게 손을 이어잡고 강강술래를 하며 그날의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문화를 알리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고 싶다. 부유한 나라가 되고 싶은 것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강강술래 활동을 하면서 저희 나라가 문화적으로 정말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가라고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이번 광복 팔십 주년 기념 퍼포먼스는 분단의 아픔과 통일의 희망을 상징하는 파주 임진각에서 진행돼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학생들은 통일전망대와 디엠지 등을 방문해 분단의 현실이라는 남겨진 과제에 대해 되새기기도 했습니다.
되게 가까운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통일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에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
매년 일월 전남 각지에서 선발된 청소년들이 필독서를 중심으로 국내외 문화탐방 활동을 펼치는 전남 독서인문학교.
독서 활동을 바탕으로 한 학생들의 이런 실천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 지역에 대한 정체성과 자부심, 그리고 국제사회에 대한 연대감과 소속감을 가진 글로컬 인재로서 성장하길 바라는.
학생들은 이번 공연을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의 고려인 동포들에게도 선보이는 등 오는 칠월부턴 중앙아시아 일원을 찾아 문화사절단 활동을 이어갑니다. MBC뉴스 서희령입니다.
이십일 대 대선이 열흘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전남 지역 곳곳에서도 주말 동안 열띤 선거운동이 펼쳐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은 어제 강진과 영암, 신안, 목포 등 전남 곳곳의 골목과 관광지, 축제 등을 돌며 지역민들을 만나고 지역 공약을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유세에서는 민주당 정청래 광주전남 선대위원장이 선거 유세차를 이용해 지역 의원들과 함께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투표해야 됩니다. 투표해야 우리 국민주권정부, 민주정부 탄생할 수 있어요. 절대 혼자 속으로만 지지하지 마시고 막 소문내고.
전남 지역 체육인과 대학생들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잘사네집 체육위원회는 어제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에서 스포츠 공정과 가치의 가치 실현을 위해 진정한 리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후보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남성과 여성, 세대와 세대, 과거와 미래의 체육인들을 포용하며 차이를 존중하고 차별을 해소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달 삼 일 실시되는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투표용지 인쇄가 시작되는 가운데 선거관리위원회가 진행 상황 점검에 나섰습니다. 전남 선관위는 오늘 투표용지 인쇄소를 직접 방문해 투표용지 인쇄와 포장 등 진행 상황을 직접 점검했습니다. 한편 선관위는 이번 대선 투표장으로 광주 삼백오십칠 개소와 전남 팔백육 개소를 지정했습니다. 목포 대표 문화축제 이천이십오 목포 뮤직플레이가 오늘까지 사흘간의 여정을 끝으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목포 종합경기장에서 열린 이번 축제에는 이난영과 김시스터즈를 테마로 한 개막 공연에 이어 남진과 김필, 소향 등 국내 정상급 가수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또 창작곡 경연대회 본선과 전국 댄스 배틀 경연, 그리고 케이팝 아이돌과 힙합 뮤지션들의 공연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무안에서 구제역 발생으로 설정된 방역대 이동 제한 조치가 해제됐습니다. 전라남도는 무안의 구제역 발생 농가로부터 삼 킬로미터 이내 방역지역에 있는 소와 돼지, 염소 백칠십팔 곳의 농가에 대해 지난달 팔 일부터 일, 이 차 임상 정밀 검사를 진행한 결과 이상이 없다며 이같이 조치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이동 제한이 해제되면서 무안에서 살아있는 소와 돼지의 농장 간 이동이 전면 허용됐고, 오늘부터 강화된 방역조치 이행을 전제로 무안 가축시장도 재개장됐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삼호에서 일하던 하청 노동자가 개구부 아래로 추락해 숨진 사고와 관련해 사측이 유족에게 사과했습니다. 금속노조 광주전남지부는 원하청 사용자와 유족이 합의함에 따라 오늘 목포에서 숨진 노동자의 장례를 진행하고 사고 현장에 들러 고인을 추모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의는 에이치디 현대삼호와 하청업체가 유족에게 사과하기로 하면서 이루어졌으며 에이치디 현대삼호 사내협력사 협의회는 노동조합이 참여한 가운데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고 이를 유족과 언론 등에 밝히기로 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쯤 영암 대불산단의 한 창고에서 작업 대기 중이던 굴착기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사천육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시동이 켜진 굴착기 엔진 쪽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국내 모터스포츠의 세계화를 목표로 한 종합문화축제 이천이십오 아시아 모터스포츠 카니발이 오늘 영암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 열렸습니다. 전남도가 후원하고 주식회사 슈퍼레이스가 주최한 이번 축제는 전시와 체험, 공연이 어우러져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